비켜. 왜 비켜? 씨. 아, 비키라고 진짜 비키냐? 아, 이 참 각설탕 이거. 발판이 제정신인 게 없어. 우고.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고입니다. 아이고 이거 먹자. 아니 뭐 타이틀 화면도 없어요? 웬 날개가 움직일 수 있어. 벽이 막 통과됩니다. 신발. 뭐야? 어? 자, 일단은 상황 파악을 먼저 해봅시다. 페가수스가 이족 보행하고 있고 등에는 빡빡이 아저씨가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뭐지?
그냥 진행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알려주네. 개발자님이 친히 본인의 손캠으로 더 높게 뛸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주고 있어요. 오, 벌써부터, 와, 벌써부터 신발 하기 싫어지는 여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로 가야 되는 거겠죠? 이런 게임 특, 요런 데 먼저 가보면은 이 숏컷이 있다고. 요호. 떨어지는 거는 천천히 활공하면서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다 스킵해. 그냥 다 넘겨. 뭐야? 잠깐만, 너무 많이 떠니까. 어우, 아, 말도 체력이 있구나. 너무 멀리 활공은 못하네요. 오, 뭐야? 오, 모임! 신의 권능? 아, 그냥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 곳인가봐요. 버텨, 버텨, 임마, 버텨. 힘들어하지마. 버텨. 지붕 위까지 갈 거야. 지붕 위까지 갈 거라 했어. 안돼! 안돼! 아, 이게 딱 되는구나. 자, 이 아테네의 머리 위로 스킵 하고 바로, 아, 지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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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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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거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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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아, 지랄! 살려줘. 살려줘. 아. 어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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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아니, 형, 어깨 운동 좀 하지 그랬어. 이게 뭐야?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왜 안 됩니까? 다 되니까 해놓은 거죠. 완벽하게 위에 딱 서가지고 흑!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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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신발! 개 같은 진짜 가짜가 아니다니. 와, 저거 뭐야, 치즈볼. 오른쪽으로.
아, 미친. 전혀 예상치 못한 함정. 아, 이 참 각설탕 이거. 발판이 제정신인 게 없어. 또 뭐가 무너져 내릴 거지 이제? 또 뭐가 무너져 내릴 거지? 또 나를 뭘로 억까할 거지 대체? 그냥 다 무너진다고 가정을 해. 발판을 오래 밟을 생각을 하지 마. 바로 점프해. 길이 어딘지 가늠이 안 돼. 여긴가? 여기 타면은 새가 물어다 준다든가 이게 그냥 승강기라든가 그런 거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니야? 이 영문모를 구조물은 왜 있었던 거예요? 잠깐만요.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살려줘! 살려줘! 누군가. 으아! 죽고 싶지 않아. 진짜 새 타는 거라고 진짜? 이거 타야 된다고 이거? 아니 근데 탄 다음에 어디로 갈지도 존내 문제임. 오? 아니 그냥 닿기만 하면 이런 슈점을 주는 기미였다니. 신뢰의 도약이었다 진짜. 아니! 씨! 위에 새가 왜 발리슛을 하냐고! 핫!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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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고님 멋있어요.
야, 똥게임을 이렇게 하는데 잘해도 뭐가 멋있어 대체. 이 바위 뭔가 가짜 같아. 그리고 느낌에. 이 바위 가짜다 봐라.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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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았네! 어, 맞았어! 신발 떨어지고 있었어. 어쩐지 그 다음 바위가 안 보이더라. 비켜. 왜 비켜! 씨. 아, 비키라고 진짜 비키냐. 아, 너도 왜 비켜! 너무하네. 이 가짜 돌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너도니? 너도 가짜니? 그러네? 너도 가짜니? 아니네? 너도 가짜니? 어차피 바로 뛸 건데 어떡할 건데. 저 소 뭐야? 보나마나 이 소가 나를 높게 올려다 줄 것 같은 상이니까 다음에 어디로 올라갈지 미리 계산을 해놔. 어, 아니네. 그냥 발판에 불과한가 봐요. 야, 얘는 왜 저렇게 험한 길을 갈라나? 어? 잠깐만. 어? 위너 보인다. 저기가 골인가봐. 열로 갑시다. 근데 뭔가 이 셋 중에 하나는 가짜 길일 것 같은 느낌이 막 든다. 양 존나 불안하거든요? 아, 깜짝아! 신발! 개 신발! 아, 나와 너! 안 보여. 아, 좆됐잖아. 어어어어! 나 안해. 벌레 나온다는 거 얘기 안 했잖아. 안 해. 즐거웠습니다. 존내 큰 파리 두 마리가 다가오는군요. 아, 존나 아깝긴 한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진짜. 아, 여기만 지나가면 안 따라올 것 같긴 한데. 아, 왜 게임 거의 다 와가지고 이러냐. 처음에 이랬으면은 그냥 안 했는데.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우, shit the fuck out! 존나, 아, 진짜 너무 징그러! 너무 징그러 진짜로. 아, 씨, 아, 미친 새끼. 더 징그러운 거 말고도 씨. 아, 왜 와, 여기 안 와도 되잖아 신발아. 아니 근데 이런 거는 나만 징그러운 게 아니야. 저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나만 징그럽습니까 이게? 뭐 누구 좋으라고 만든 거예요 대체 이 구간은. 그냥 벌레를 넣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 아이씨! 따따따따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남자야, 나 남자야. 이런 거 쫄지 않아. 이런 거 그냥 신발 그냥. 아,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아, 진짜 너무 징그러워. 가까이 오지 마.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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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이건 왜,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아, 이거 태초까지 가는 거죠. 너무 억울해.
1시간 후.
제발 이거 타면 한 번에 꼬린으로 보내주는 기믹이어라. 아, 이거 왜 이러실까? 아니, 땅으로 꺼지면 어떡해요? 아니, 꼬린이잖아. 보여줘야지 그냥. 아, 뭐해? You can do it 이러고 있네. 자, 나는 이걸 타는 게 좋아 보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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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뭐라? 아, 지랄하지 마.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진짜 안 감긴다. 안 돼! 뭐야 이거. 와, 이거 어디에요? 나 유배당했다. 와, glitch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IdontFall glitch를 이용한 speedrun 10분 만에 깨는 강의. 자, 일단은 정상까지 가주시고요. 그리고 거기서 꼬린 지점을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위너에서 살짝 옆부분으로 날아가시면 이렇게 설산으로 날아오게 되는데요. 여기로 오시면은 이렇게 허공을 밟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메리트가 있냐고요? 없습니다.
혹시 이 섬이 원피스인 건 아니었을까요? 여정의 끝에 도달한 건가요?
사실 여기가 진정한 꼬린 지점이었던 거야. 여기가 진정한 히든 엔딩이었을 거야. 페가수스는 결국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고 진정한 페가수스로 거듭한 엔딩인 거지 이게.
지랄.
한 번에 간다 그냥. 때맞게 딱 점프하는 거야. 으! 지렸다. 지렸다. 지렸어! 지렸어! 슛! 골!
뭐야? 아, 깜짝이야. 추가 스토리 풀린 줄 알았네. 저 네모난 게 뭐지? 행성에 붙어있는 거? 아, 크레딧이구나. 김상원 씨였군. 뭐야 이 포니는 너무 뜬금없어.
징.
어라? 엥? IdontFall. 자, 여기까지 IdontFall 였습니다. 예, 재미는 없었고요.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세요. 오, 마피스.